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제1차 국회 회기 동안 발의된 전체 법안 3,107건 중 장애 관련 법안은 153건으로 전체의 4.9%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법안은 단 4건뿐이었습니다. 이는 한국장애인 인권포럼 산하 장애인 정책 모니터링 센터가 2025년 제1차 국회 장애인 정책 의정활동 모니터링 동향 보고서를 통해 발표한 내용입니다. 모니터링 센터는 올해부터 장애 시민만을 정책 대상으로 하는 장애인법과 일반 법안 중 장애 시민 삶에 영향을 미치는 장애 포괄법으로 세분해 분석했습니다. 이 분류 기준에 따르면 전체 153건 중 장애인법은 50건, 장애포괄법은 103건이었습니다. 장애인법 중에서는 장애인복지법과 정신건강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이 각각 6건으로 가장 많이 발의됐습니다. 이번 모니터링에서 주목할 법안으로는 장애인의 지역사회 자립 및 주거전환 지원에 관한 법입니다. 지난 1월 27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이 법은 장애인 거주시설 수용자와 재가장애인의 지역사회 자립생활을 국가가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한 것입니다. 다만 발의안에 포함됐던 거주시설 전환 조항이 최종안에서는 삭제돼 탈시설 추진의 구체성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불법 녹음된 자료를 증거로 기소된 정서적 아동학대 사건, 일명 용인 장애아동 학대 사건 항소심에서 특수교사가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에 전국 특수교사 노동조합은 5월 13일 수원 고등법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교육의 최후 보루를 지켜낸 사법부의 상식적인 판단이라며 이번 판결을 환영했습니다. 해당 교사는 웹툰 작가 주호민 씨의 자녀를 정서적으로 학대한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벌금 200만 원의 선고유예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항소심 재판부는 불법으로 수집된 녹음 자료는 통신비밀보호법에 위배돼 증거 능력이 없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특수교사노조는 이날 발표한 성명에서 불명확한 정서 학대 기준은 교사의 교육 활동을 위축시키고 교실을 불신과 감시의 공간으로 만든다며 정서 학대 기준 명확화, 불법 녹음 증거 배제 법제화, 교사의 정당한 교육 활동 보호를 위한 제도 개선을 정부와 교육당국에 촉구했습니다. 오는 6월 21일 토요일과 22일 일요일 서울 인디스페이스에서 농인의 날을 맞아 수어로 제작된 영화 지저스의 특별 상영회가 열립니다. 이 작품은 미국 수어로 제작된 최초의 장편 영화로 농인 배우들과 제작진이 직접 참여해 그 의미가 큰 영화입니다. 지저스는 노인 선교단체 데프미션스가 제작했으며 지프 조슬린 감독과 마이클 데이비스가 공동 프로듀서로 참여했습니다. 영화는 예수의 삶과 메시지를 중심으로 사랑, 희망, 용서, 영원한 생명을 조명하며 농인 공동체 문화와 정체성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구성됐습니다. 국내 상영에서는 한국 수어 통역과 한글 자막이 함께 제공됩니다. 장애인 이동권 보장을 위해 장애인 보조견 동반 출입 권리를 강화하는 개정 장애인 복지법이 시행됐지만 현장에서는 홍보 부족 등의 문제로 여전히 갈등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4월 30일 청각장애인 A씨가 보조견과 함께 대전 서구 한 식당을 방문했다가 출입을 거부당하는 일이 발생했고, 당시 A씨가 찍은 영상은 SNS에 퍼지며 논란이 일었습니다. A씨는 보건복지부가 발부한 장애인 보조견 표시증을 재차 보여줬으나 식당은 애완견은 출입이 안 된다거나 시각장애인 안내견만 출입할 수 있다며 출입을 거부했고, 출동한 경찰마저도 청각장애인 보조견이 어디 있냐, 거짓말이 아니냐고 대응해 A씨는 또 한 번 큰 상처를 입었다고 했습니다. 나 초인종 등의 소리를 시각적 행동으로 전달하도록 공인기관에서 훈련된 보조견입니다. 앞서 4월 23일 개정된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정당한 사유 없이 대중교통이나 공공장소, 숙박시설, 식당 등에 장애인 보조견을 동반한 장애인 등의 출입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의료기관의 무균실, 수술실 등 감염관리가 필요한 경우, 집단 급식소, 식당의 조리장, 보관시설 등 위생관리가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 출입을 거부할 시 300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한편 장애인 보조견에는 시각, 청각, 지체, 뇌전증 장애인 보조견 등이 있지만 보조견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은 여전히 크게 부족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장애인생활신문 편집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